오늘은 게스트분이 두 분 계시는데 아, 안 돼! <laughs> 몇 킬로 남았어?
몇 킬로 남은 게 아니라 몇 킬로 남은 게 아니라 육 킬로 왔어요.
안 간다고! 아, 라이딩하고 씨. 우와, 대박. 먼저 가 있어. <laughs> 피도 못 빨고. 갈 때는 제가 알아서 갈게요. 오, 오, 왕관이 세 개나 돼. 오늘은 어, 어디더라? 탑정호 갑니다. 탑정호. 게스트분이 두 분 계시는데 아유 막강한 분들이랑 같이 가요. 경륜선수 두 명하고 갑니다. 오늘은 류, 류근철 선수랑 황인혁 선수예요. 일단 한번 가볼게요.
내가 섭외했어.
<laughs> 종오빠가, 종오빠가 섭외를 했습니다. 여기는 시끄러워서 탑정호 가서 인사를 할게요. 바람이 장난 아닌데?
둘 중에 하나예요, 오늘.
에?
갈 때 죽던지 올 때 죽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.
갈 때 죽고 올 때도 죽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까 전에 보니까
그럴 수도 있어요. 옆바람 불면은.
일단 출발! 어! 어! 지금 옆에서 바람이 부는데 막아졌어. 오늘 재난 문자 받았어. 재난 문자. 다리가 안 풀렸는데 이러면 안 돼. 출발한 지 일 킬로미터도 안 됐어. 안 돼! <laughs> 오늘 사람들이 전부 빨라. 와, 세상에. 바람 불어. 쳐다봐. 자전거가 안 내려가. 아휴, 아, 아, 못 가겠어. 바람 많이 부는데 나가면 안 되겠어. 초반에 이렇게 버림받아본 건 처음이야. 이게 뭐야? 솔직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자전거가 기울어요. 옷을 벗고 가자. 도저히 안 되겠다. 내 생일 첫 힘든. 나 오늘 잘못 나온 것 같아. 아, 이제 집에 갈래. <laughs> 집에 가자 이제.
야, 바람이 안 막혀, 측풍이라.
아, 몇 킬로 남았어?
몇 킬로 남은 게 아니라 몇 킬로 남은 게 아니라 육 킬로 왔어요.
육십?
칠십 넘을 것 같은데?
칠십?
자, 이제 시작! 아, 아유, 이제 할만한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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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전거가 안 가. 안 간다고! 자전거 안 가! 아이씨. 아, 오늘 왜 타자 있을까?
네가 타자고 했잖아.
에. 와우. 오, oh my God. 와, 파도 친다, 파도 쳐. 덕목터널로 올라갑니다. 여기는 덕목터널. 터널도 바람이 많이 불어. 오르막인가? 내리막인가? 잠깐! 오르막! 지금 경사도가 팔인데 브레이크를 안 잡아도 삼십밖에 안 나가요. 아, 어떡해. 자전거가 안 내려가. 어예. 얼마나 남았어요? 십이? 아, 이제 좀 타겠네. 아, 길은 잘 뚫려 있어서 좋다. 논하고 산밖에 없어서 논산인데 바람을 막아주는 장애물들이 하나도 없어갖고 바람이 아주 미친듯이 불고 있어요. 여기 딸기도 유명해요. 연산 딸기. 드디어 뒤에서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. 바람 부는 날 나오지 마세요. 진짜 힘들어. 그냥 생각하가 왔다 갔다 해. 와, 멋있어. 바람이 부는 관계로 저는 속력을 못 내요. 미쳤다고 이렇게 바람 부는 데 나와갖고 아, 라이딩하고 씨. 미쳤지 내가. 아휴, 그렇게 라이딩하고 싶어갖고 이날만을 기다렸다니. 우와, 여러분 여기 보세요. 바다야? 우와, 대박. 바다인 줄 알았어. 우와, 바다 왔어요. 바다.
동해안 경주길 간대. 여태까지 힘들었던 거 조금 잊혀지네요. 아직 목적지는 도착하지 않았지만 거의 다 왔으니까 괜찮아. 바람도 많이 불고. 아휴, 바람 부는데 나오는 게 아니야.
뭐
와.
분량이 안 나오겠는데?
아. 먼저 가 있어. 아, 요새 바다 못 가갖고 바다 가고 싶었는데 너무 좋다. 출렁다리도 생긴대요.
왜 사진 찍어야죠?
대백장군. 그래?
하나, 둘, 셋. 여기 사진 찍고 싶었어?
어. 야, 이 카페 좋네. 뭐가 이렇게 아기자기해. 오늘은 바람개비가 열일하는 날. 도나.
아니 오늘 바람이 불어서 근데 못 가.
안 도네? 왜 안 돌지? 옆에 있으니까 안 도나. 뭘 이렇게 먹을 거 많이 싸왔어요?
힘들까봐요. 항상 힘들게 타가지고 여기 올 때마다.
오늘 탈만해요?
오늘요?
아. 쏘쏘?
오늘 뭐, 뭐 항상 소스?
오늘은 황인혁 선수와 류 근철 선수를 <laughs> 피도 못 빨고
몸무게 많이 빼놔가지고. 절.
피도 못 빨고. 야, 피가 안 빨린다니까.
피 한번.
오늘 같은 바람에는 피가 안 빨려.
아니, 나 저번 저번 주에는 피 빨리게 피 빨 내가 피 빤다고 했는데 오늘도 못 빠네요.
네? 아니, 난, 난 줄 수 있는데 자꾸 내 뒤에서 자꾸 나가니까.
준비가 안 돼. 아니, 난 나가라고 지금 천천히 가는 줄 알았어.
<laughs> 급이야, 급.
재밌었던 것 같아요.
그쵸? 재밌죠?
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.
재밌어요. 이렇게 뒤에서 한 명씩 퍼지는 사람 있고 하면 재밌지.
바람 부니까 재밌.
갈 때는 한 번도 안 쉬고 가는 거야, 지금.
갈 때는 제가 알아서 갈게요.
못 보겠는데.
일단 일단 먼저 출발하시라니까.
지, 지, 지금 갈까요? 지금 가. <laughs> 나 삼십 분 후에 출발해.
너도 출발해 진짜. 잘 가.
어. Let's go, let's go. 자전거가 혼란한 자빠질 것 같은데?
나보고 앞에 나가라는 줄 알았네. 야! 나갈 것 같아.
어, 빗바람이야. 바람이 없어.
아. 오예, 빗바람이다. 바람 소리가 너무 무서워요. 어? 산속으로 들어오니까 좀 낫네. 아, 다운힐 너무 무서워. 어떡해. 어? 어? 야, 어. 어떡해, 어떡해. 어. 바람은 뒤에서 불고 있는데 언제 옆에서 불지 몰라서 진짜 너무 무서워요. 생과사가 오간다고. 꽉 잡아도 소용이 없어. 고개 두 개만 넘으면 돼, 이제. 마지막 uphill 하나 남았습니다. 아, 아, 왜 이래. 왜 자꾸 장애물 나와. 이제 이 uphill 하나만 넘으면 끝이, 끝이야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물 먹다가 넘어질까봐 지금 핸들을 두 손으로 잡아도 흔들려요. 다들 벌써 도착했을까? 라이딩 끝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봐봐요. 오, 오, 왕관이 세 개나 돼. 대박. 오늘 라이딩은 결국 솔딩을 했지만 잘 탔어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생과사가 왔다 갔다 했지만 이렇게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웬만하면 집에 있는 게 낫겠어. 타고 싶어도 집에서 타야 되겠어. 오늘 라이딩 때 나와주신 우리 경륜선수 여러분 두 분께 감사합니다. 다음 라이딩 때 만나요. 안녕.